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요즘 열풍이죠. 달리기 열풍입니다. 그래서 러닝 전후에 드시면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러닝 크루라고 해가지고 단체로 팀을 이루어서 달리기 하는 운동 방법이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이렇게 달리기를 하는 거는 좋은데 그 달리기 전후에 어떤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회복도 잘 되고 또 근육도 빠지지 않고 손상되지 않고 지방만 태우면서 근육은 보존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제 일본 여행, 특히 도쿄에 이렇게 여행을 가면 그 휴일에 황실 주변에 광장에 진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달리는 걸 볼 수 있었고, 지하철 역사라든지 이런데 러닝센터라고 해가지고 옷을 환복할 수 있는 어떤 락카가 있고 샤워할 수 있는 부스가 있고, 그래서 평상복을 입고 와서 자기가 준비해 온 운동복을 입고 갈아입고 그 주변을 달린 다음에 와서 샤워하고 입고 왔던 옷을 다시 입고 가는 이제 러닝센터라는 게 있어서 굉장히 이런 문화가 있구나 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광화문에 똑같은 시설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나가면서 본 것 같아요. 러닝센터라는 그런 게 생길 만큼 이제 단체로 달리는 러닝 크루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죠. 이렇게 많이들 달리는데 그 달리는 거에만 집중을 하지, 달리기 전에 어떤 음식을 섭취해 줘야 하고 달린 후에 또 어떤 음식을 섭취해 주면 되는지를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 거 아닌가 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운동 전후에 이 초가공식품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초가공식품에는 그 원료, 원재료 이외에 그 첨가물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 활성산소가 생성되고 이 활성산소를 처리해야 하는데, 초가공식품으로부터 유래된 이 첨가물들을 처리하느라 우리 활성산소를 처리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운동을 하기 전후에는 초가공식품, 특히 첨가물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자연식 그대로 섭취해서, 이런 음식들에는 항산화 물질들이 또 풍부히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서 달리기로 인해서 생긴 활성산소를 처리할 수 있는 항산화 기능이 풍부한 자연식을 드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 몸을 자동차로 비유한다면은요, 양질의 기름이 들어와야 배출가스도 유해가스도 적게 발생하고 엔진에 무리도 가지 않죠. 혹시 옥탄가가 낮거나 저품질의 휘발유를 넣으면 엔진 내 노킹 현상이라고 하죠. 부르르 떨고 부조도 생기고 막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게 되죠. 엔진에 무리가 갈 뿐만 아니라 그 배출가스에도 유독가스가 더 많이 함유되게 되죠. 그러나 양질의 휘발유, 거기에다가 더 고급 휘발유를 넣으면 엔진의 무리도 적고 배출가스도 적어지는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자동차의 예를 들은 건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도 자연물질이 양질의 음식이 들어왔을 때는 배출물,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한의학에서 습담이라고 하죠. 노폐물이나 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물질은 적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첨가물이 많이 첨가되어 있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은 그것을 처리해야 되는데 또 달리기에서 생긴 활성산소까지 두 가지의 노폐물을 한꺼번에 처리하기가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에 우리 몸에 손상이 생기고 피로회복이 덜 되고 오히려 근육이 손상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선 운동 전에 섭취하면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기 한두 시간 전에는요, 바로 에너지로 바꿔 사용할 수 있는 탄수화물의 섭취가 필수라고 하겠습니다. 그 탄수화물 중에 바나나라든지 과일 같은 종류들이 바로 또 우리 혈당을 과당으로 올릴 수도 있고요. 쌀, 밥이라든지 이런 탄수화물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간혹 사과 같은 과일은 펙틴이라는 물질이 대장을 활성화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달리기 전에는 사과는 섭취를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요. 요즘에는 이제 귀리 누른 것, 이것이 소화도 잘 되고 당을 천천히 내놓는 어떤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귀리 눌린 것을 섭취하는 것도 권장해 드립니다. 특히 마라톤 선수들도 체중 조절을 하고 이러다가도 마라톤 경기가 있는 한 3일 전부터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라톤 정도는 아니더라도 달리기 하기 전에는 건강한 탄수화물, 과일이라든지 귀리와 같은 음식들을 섭취해줘서 우리 혈당으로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시합이나 어떤 대회가 아니라면은 달리기 직전에 에너지바나 에너지 드링크를 먹는 것은 권하기 어렵습니다. 그 에너지바나 에너지 드링크는 아주 극한 상황에 내가 어떤 대회라든 기록을 위해서 급히 에너지를 올려야 할 때, 이럴 때만 사용하시고 평상시에 운동하실 때는 건강한 탄수화물을 미리 섭취해 주시는 것을 권해 드리겠습니다.
운동 전에 섭취해야 될 탄수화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운동 후에는 어떤 음식이 우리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후에 섭취해야 될 음식 그 첫 번째는요, 우리 근육이 피로가 쌓였으니까 이 피로를 풀어주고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킬 수 있는 이런 음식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몸에 또 필요한 이 산화물질들을 배출해 줄 항산화물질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운동 후에 또 섭취해야 되는 음식의 조건 중에는요, 우리가 운동 중에 손실 발생할 수 있는 그 근육의 손실을 막아주는 양질의 단백질도 그 범주 안에 들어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피로를 풀어주고 손상된 것을 회복해주고 그 다음에 근육을 보충해 줄 수 있는 양질의 단백질이 있어야 하고요. 산화물질이 우리 몸에 피로물질이 축적되어 있을 때 이것을 중화시켜 줄 수 있는 항산화물질, 이런 조건을 갖춘 음식을 운동 후에 섭취를 권장해 드립니다. 이 이외에도 달리기 과정에 무리가 되고 피로가 누적되고 손상이 발생할 수 있는 관절이라든지 인대, 그 다음에 발바닥, 족저 근막에 영향이 될 수 있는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운동, 달리기 후에 추천드리는 음식은요, 바로 피스타치오입니다. 이 피스타치오는요, 우리가 피스타치오 아몬드라고도 부르죠. 이렇게 견과류에 속합니다. 특이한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고, 맛도 상당히 좋죠. 근데 이 피스타치오를 권해드리는 이유, 러닝 후에 한 가지 음식을 추천해 드린다면 바로 피스타치오인데요. 이 피스타치오는 이 앞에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이 피스타치오에는요, 우리 그 피로가 누적된 근육의 경련을 막아줄 수 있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염증 물질들을 중화해 줄 불포화 지방산이 또 풍부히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근육의 손실을 막아주는 양질의 단백질인 아미노산을 풍부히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BCAA라는 류의 어떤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히 함유하고 있습니다. BCAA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백질 파우더 있죠. 이게 헬스 하는 분들이 따로 보충제로 섭취해주는 파우더에도 이 BCAA라는 단백질 파우더가 있을 만큼 우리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 BCAA라는 이런 아미노산은 우리 근육 생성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 신경 재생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BCAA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약자죠. Branched Chain Amino Acid. 그래서 아미노산 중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렇게 뭐 꺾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정도의 아미노산을 통틀어 말하는 건데요. 류신과 이소류신 그리고 발린이라는 이 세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BCAA라고 하는데, 이것이 모두 피스타치오에 풍부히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피스타치오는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이 마그네슘, 그리고 산화물질들을 중화해 줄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을 또 함유하고 있고, BCAA라는 근육을 만드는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달리기 후에 피스타치오를 섭취해 줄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피스타치오에 함유되어 있는 BCAA 양을 다른 식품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요, 아몬드는 약 3.2, 현미 0.5, 브라질너트 2.5, 캐슈넛 3.4, 병아리콩 1.1, 굉장히 낮은 편이죠. 반면에 피스타치오는 BCAA 함량이 4.0으로 다른 식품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피스타치오 일일 권장량은요, 약 28g인데요. 보통 견과류의 일일 권장량이랑 유사하죠. 이것을 피스타치오 그 양으로 따지면 약 한 50알 정도가 됩니다. 이것도 한꺼번에 섭취하지는 마시고요, 수시로 나눠서 섭취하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다만 이 이상의 양을 섭취한다고 해서 우리 몸에 다 흡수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 50알 이상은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하실 내용은 이 피스타치오가 온나무과에 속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요. 피스타치오는 드셔보시고 알레르기 반응이 없을 때 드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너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드시면 불편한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피스타치오가 내 몸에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최근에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달리기, 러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러닝 전에 섭취하면 도움이 되는 탄수화물 음식들, 그 다음에 러닝 후에 권해드리는 음식, 근육 경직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활성산소도 낮춰주고, 또 근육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피스타치오를 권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